이거는 우리가 밥 먹을 때 진짜 한 번 더 그 잔소리를 해드리면, 야, 밥 먹을 때 뭐 필요해 하면, 글쎄요, 이거 모르면 그거랑 똑같아. 밥 먹을 때는 숟가락과 젓가락과 밥그릇, 국그릇이 필요한 것처럼 바둑을 두려면 눈목자 구침, 이거 시도 때도 없이 나옵니다. 이거 들어갔을 때 변화 정도는 여러분들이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된다 이거죠. 자, 오늘도 개인 지도 받으시는 분 초반 50수 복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100을 잡으셨고요. 어떤 바둑을 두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죠. 자, 여기서 세 번째 수부터 안 보여. <laughs> 눈이 침침한가? 자, 화점을 두고, 자, 눈목자 고치니까 여기서 갈라침을 선택했습니다. 굉장히 고전적인 수법이네요. 요새는 이제 갈라치는 수법이 잘 안 나오는데 충분히 둘 수 있는 수니까 빠르게 패스하겠습니다. 자, 눈목자 다가섬 두 칸 벌림. 굉장히 한 2000년대 초반 포석을 보는 느낌 좀 들지 않습니까? 딱 뭔가 정석화된 느낌으로. 요새는 이제 정석 막 건너뛰고 도는 바둑이 하도 많다 보니까 살짝 적응이 안 됩니다. 자, 협공을 했는데, 뭐 협공할 수 있죠. 뭐 3, 4만 파주면은 이제 두텁게 처리하고 우변 두 칸 벌려서. 자, 근데 여기서 상대가 양걸침을 선택을 했고요. 붙여서 젖히니까 여기서 끊고 끊고 여기를 갖다 붙이는, 뭐 정석이죠, 이거. 그래서 정석을 정확하게 알고 계셨어요. 하지만 빠졌을 때 이때 여기를 단수를 치셨는데 이거 일단 두더라도 가만히 느는 것이 정수입니다. 요거는 글쎄 뭐 얘랑 얘랑 딱히 차이점을 설명드릴 필요는 없는 수인데 뭔가 이게 저는 더 두텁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추후에 이런데 이제 다가왔을 때 전투를 한다고 하면 이게 여기 있으면 어쨌든 이런 단수 같은 거는 선수로 듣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아예 그냥 두텁게 쫙 늘어서 좀 단단하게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게 또 정수고 많은 프로 사범님들이 두었던 수가 이거잖아요. 이게 정답이 되겠죠. 근데 문제는 이건 좀 지나친 두터운 수고, 제가 만약에 100이라 그러면은 저는 이쪽이 아니라 그냥 이런 데 그냥 붙일 것 같은데, 한 수의 가치는 충분히 있지만 발은 좀 느리다는 게 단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두셨고, 자, 걸치니까 받고 이렇게 모양을 잡아놨습니다. 자, 여기까지 포석을 놓고 봤을 때는 흑이 뭔가 좀 발빠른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어요.
물론 그렇다고 바둑이 백이 나쁘다, 그건 아닙니다. 자, 이렇게 3-3을 딱 들어가셨는데 여기서 막고, 눈목자에 3-3 들어가면은 넓은 쪽으로 막아라. 요거 기본입니다. 밀고, 물론 이제 특수한 상황에서는 이쪽으로 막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 특수한 상황이 뭐냐면, 첫 번째는 이제 바둑이 좀 많이 이겼다. 그냥 나는 예를 들어 밀고 젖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하고 그냥 간명하게 2단을 젖혀서 두 점 잡는 변화 있잖아요. 이렇게 했을 때 그냥 쉽게 하면은 쉽게 갔을 때 내가 바둑이 많이 좋다라고 했을 때가 첫 번째 이유고요. 그리고 이제 뭐 두 번째 이유 같은 경우는 뭐가 있을까? 두 번째 이유? 딱히 없습니다. 대부분 3-3 눈목자 붙이면 3-3 들어가면은 거의 10중 8구는 그냥 이쪽을 막는데, 방금 제가 말씀드린 형세가 정말 유리할 때는 최대한 이제 간명하게 두는 거죠. 그 이유는 이쪽을 막게 되면 백이 이런 식으로 이제 밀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정수대로 둔다고 하면 이런 변화가 나옵니다. 이거 두고 단수 치고 있고, 그럼 이제 백이 이 자리를 이제 젖혀서 막을 때 이렇게 이제 있는 변화가 나오거든요. 있고, 있고, 이렇게 호구 치고 받을 때 이렇게 잡아서, 요게 이제 가장 쉬운 변화입니다. 근데 백이 바둑이 불리하면 이렇게 호구를 쳐서 변화구를 던질 수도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단수를 친다. 그럼 이렇게 이제 패로 버텨가는 거죠. 패를 통해서 변화구를 던질 수도 있다. 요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흑의 입장에서는 그래도 부담이라면 부담입니다. 그래서 바둑이 유리할 때는 아까 3-3 들어왔을 때 좁은 쪽으로 막고 밀고 2단을 젖혀서 그냥 귀 두 점 잡고 마무리하는 거예요. 일명 이제 문단속이라고 하죠. 요렇게 어떻게 보면 이제 패맛이 있으니까. 그래서 요거 같은 이런데 이제 3-3을 침투했을 때는 어딜로 받아야 되냐라고 이제 고민이 된다. 그럼 우선 형세를 처음에 보시고요. 근데 초반이면 형세 볼 필요 없이 그냥 이쪽으로 막으시면 돼요. 초반에 형세가 뭐가 있어. 그리고 더군다나 요 정도 수준 나왔으면은 형세의 유불리를 그렇게 뭐 확실하게 누가 이겼다 졌다 이게 안 나오잖아요. 어느 정도 중후반 이후에 이제 집에 윤곽도 나오고 뭐 그런 게 있으니까 그때는 이제 이런 데 들어온다. 그 형세 딱 보고 이거 내가 이렇게 해서 간명하게 처리해도 좀 많이 좋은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이쪽을 막아서 간명하게 처리를 해버리는 거고, 그게 아니다. 그럼 웬만해서는 여길로 막으시는 게 정수입니다.
자, 밀고 젖히고. 근데 여기서 보니까 수순이 좀 특이해요. 이거 맞고 여기까지는 좋다 이거예요. 자, 있고 여기서 젖혀서 막으니까, 자, 여기서 이걸 단수를 치셨습니다. 이걸 쳤다는 건 일단 이 귀의 변화를 모르신다는 거죠. 자, 이거는 여러분 실전에 어떻게 보면 밥 먹듯이 나오는 변화이기 때문에 대충 넘어가시면 안 되는 변화입니다. 무조건 그냥 알고 있어야 되는 변화예요. 우리가 예를 들어 뭐 밥을 먹으려고 하면 밥그릇을 꺼내야 되잖아요. 이거 누구나 다 알잖아요. 우리 애들도 알고 다 알잖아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쉽게 설명드리면. 너무 많이 나오는 변화야. 그렇다고 어려운 정석이냐? 그것도 아니죠. 젖히고 막을 때 호구 치거나 이어서. 약점 있죠. 흑이 못 잡으러 옵니다. 이 끊고 빠지면은, 이거 끊고 빠졌을 때 이 한 점이 잡히잖아. 밀면 위에서 치고 막아서. 너무 쉽죠. 그럼 흑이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이거를. 그럼 그때 여기를 이어서 살아두고. 그럼 다음에 요 백 한 점 움직이는 뒷맛 있으니까 흑이 두텁게 단수 쳐서 잡아두는 데까지가 정석이에요. 이거는 어려운 정석도 아니고, 뭐 인공지능이 나와서 우리의 정석에 뭔가를 바꿔줬잖아. 뭐 기존에 알고 있는 정석이 갑자기 없어지는 그런 것도 있었지만, 이거는 어쨌든 귀에서 눈목자 굳힘에서 삼삼침투에서 나오는 변화잖아요. 이거는 사실 안 없어진다고. 그래서 무조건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급수가 낮으신 분들은 이렇게 잡으시는 경우도 있어요. 아마 난데 이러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라고. 이거 정수 아니고 이렇게 잡으시는 게 정수입니다. 나가면 이런 것도 굉장히 사소한 부분이지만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 나갔을 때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정말 단순해. 그냥 씌우면 되죠. 근데 여기서 막 축으로 뭐니 뭐 해야 되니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장문입니다. 자, 그냥 나가는 건 막혀서 안 되죠. 그러면 단수를 치고 이을 때 이렇게 나가야 되잖아. 그럼 무슨 수가 있습니까? 여기서 이렇게 해돌이 치는 게 있죠. 때리면 뒤에서 치고 막아서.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물론 이게 야 저걸 또 저것도 모르나? 이런 분들도 아마 계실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 올챙이 쪽을 생각해 보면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쵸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잡아두는 데까지가 정석이에요. 자, 그리고 이거 만약에 젖혔을 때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사활. 초급 사활이죠. 자, 일시정지하시고 여러분들 직접 풀어보세요. 저는 답을 바로 알려드리겠지만 여러분은 일시정지 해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두시면 살 수 있죠. 치중을 가면 막아서 밀고 들어가도 한 집 여기 나버리죠. 이것도 아무것도 아니지만 모르는 분들 많아요.
제가 뭐 여러분 시간이 많아서 이것까지 해드리는 게 아닌 거 아시죠? 우리 시청자분들 이제 급바둑분들 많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예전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이걸 뭐 설마 모르겠어라는 그 되게 단순한 생각을 해서 제 기준으로 모든 걸 다 생각을 해버렸거든요. 근데 이걸 <laughs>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 생각보다. 저는 이것도 대부분 다 알 줄 알았고, 심지어 얼마 전에는 이거 나갔을 때 이 장문 못 보시는 분도 봤어요. 그래서 지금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시간이 많아서가 아니라 이 사소한 게 제가 여러분들의 눈높이를 최대한 좀 맞춰보려고 지금 하는 거예요. 자, 요렇게 두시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딱 정석입니다. 근데 지금 우리 저 어디야? 구독자분이라고 칭하겠습니다. 여기서 갑자기 이 단수는 모른다는 얘기거든. 이거를 치고 갑자기 여기를 호구 친다. 아, 이거는 뭐 너무 이상하잖아. 이거 끊어먹고 때리니까 이렇게 살았죠. 이거는 손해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봐. 흑을 잡은 사람도 여길 치는 거 봐. 자, 여러분 여기서 다음 와서 어딥니까, 흑이? 이걸 치니까 잇고 밀고 이렇게 나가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어떻게 두면 됩니까, 여기서? 자, 양단수 치고. 자, 만약에 나가면 뭐가 있죠? 장문 씌우면 되잖아, 또. 나가면 해돌이. 단수 치고, 단수 치고 이을 때 축. 아, 이거 지금 상대도 몰랐잖아, 여기서. 여기서 이걸 쳐버리잖아. 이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다 이거죠. 밀고, 넣으니까, 이렇게 호구 치니까 이렇게 밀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것도 근데, 뭐, 기존에 원래 모양대로 하면 백이 좋은 건 아닌데, 흑이 잡을 수 있는 걸 놓친 거잖아요, 이게. 그러면은 따지고 보면 백이 잘 됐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죠. 밀고 여기까지가 이제 진행이 됐는데, 제가 이 바둑을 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냐면, 이 귀의 변화 하나 보여드리려고 요거를 이제 가져온 거예요. 사실 이거 말고 볼 게 없잖아. 뭐 요거는 그냥 그렇구나 하면 되는데, 여기 변화 같은 경우는 정말 쉬운 듯 어려운 듯 초보자 입장에서. 그래서 요 변화를 가져와 봤습니다. 자, 이 정석, 눈목자에 삼삼 침투했을 때 변화는, 이거는 우리가 밥 먹을 때 진짜 한 번 더 그 잔소리를 해드리면, 야, 밥 먹을 때 뭐 필요해 하면, 글쎄요, 이거 모르면 그거랑 똑같아. 밥 먹을 때는 숟가락과 젓가락과 밥그릇, 국그릇이 필요한 것처럼 바둑을 두려면 눈목자 붙임, 이거 시도 때도 없이 나옵니다. 이거 들어갔을 때 변화 정도는 여러분들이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된다 이거죠. 날일자 걸치면 날일자 받는 거랑 똑같은 개념이에요. 단지 수순만 좀 길 뿐 그만큼 얘만큼 많이 나오는 변화라 이거지. 그래서 무조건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기 변화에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바로 질문 주세요. 제가 또 제가 아는 선에서 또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초반 분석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